어, 반갑습니다. 저는 저 M치과 원장 김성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M치과는 대구에 총 네 개의 지점을 두고 있는 네트워크 치과입니다. 그중 저희 M치과 시지점은 대구 수성구 신매동에 위치하고 있는 치과입니다. 저희 M치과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M치과는 세 분의 우수한 치과 원장님들과 십여 분의 치위생사 선생님들, 치기공사 선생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엠치과의 진료 철학은 항상 당신을 중심으로 생각합니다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내원하시는 모든 분들이 좋은 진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모든 직원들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엠치과에서는 정확한 임플란트 식립을 통한 좋은 치료 결과를 얻기 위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스템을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를 위한 쓰리디 씨티나 구강 내 스캐너와 같은 첨단 장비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방울 레이저를 통한 임플란트 식립 및 어, 잇몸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경우에 많은 장점이 있지만 특히나 시술 후에 통증이 적고 어, 치유가 빨라서 환자분들의 불편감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소독의 경우에는 저희 엠치과는 어, 청결한 진료와 어, 교차 감염의 방지를 위해서 철저한 소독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하고 위생적인 환경에서 지역민들에게 최고의 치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